안녕하세요. 강의힐링캠핑TV를 운영하는 박찬무입니다. 오늘은 매일 짓는 밥에 이것 넣어 꾸준히 드시면 고혈압, 뇌졸중, 당뇨 걱정 없습니다 라는 주제를 가지고 말씀드리겠습니다. 어르신 여러분, 메밀은 버릴 게 하나도 없다고 하지요. 왜 그런지 아십니까? 주로 열매를 먹지만 열매뿐 아니라 메밀의 모든 부분에 좋은 성분이 들어있기 때문이지요. 그래서 우리 조상들은 잎은 차나 채소로 담아 드셨고, 꽃은 밀원으로, 그리고 열매의 껍질은 베개 속으로 쓰이는 것만 봐도 알 수 있잖아요. 메밀에 대해서 동의보감에서는 성질이 차고 맛은 달아서 위와 장을 튼튼하게 해준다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어르신 여러분, 요즘 일반 메밀보다 어떤 메밀이 주목받고 있는지 아십니까? 바로 검은 메밀, 일명 흑메밀이 주목받고 있습니다. 그럼 왜 그럴까요? 바로 루틴이라는 성분의 함량 때문입니다. 그럼 흑메밀에는 루틴 성분이 얼마나 되는지 아십니까? 흑메밀에는 곡물 가운데서 루틴 성분이 가장 많고 무려 일반 메밀에 비해 흑메밀의 루틴 함량이 74배나 많다고 합니다. 어떠세요, 어르신 여러분? 놀랍지 않습니까? 영상 제작자도 그 함량에 놀랐습니다. 그럼 어르신 여러분, 루틴이라는 성분이 어떤 작용을 하는지 아십니까? 루틴은 비타민 P라고도 부르는데요. 항산화 성분이어서 혈관에 쌓인 유해산소를 없애 혈관의 노화를 막아주어 뇌졸중이라든가 중풍이라든가 동맥경화를 막아주고요. 그리고 혈액 중 콜레스테롤 수치를 낮추어주고 고혈압도 낮추는 효능이 뛰어납니다. 그리고 루틴이 혈당을 낮추는 호르몬인 인슐린을 만들어내는 췌장의 활동을 도와주어 당뇨병 예방 효과도 탁월합니다. 또 메밀의 이뇨작용은 신장 기능 개선에 도움을 줄 뿐 아니라 체중 조절이라든가 숙취 해소라든가 피부 미용에도 효과적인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어떠세요? 어르신 여러분, 메밀의 효능이 참 대단하지요? 이처럼 효능이 뛰어난 루틴은 우리 몸에서 일절 만들어지지 않기 때문에 전량 식품을 통해 공급받아야 하거든요. 그래서 오늘은 흑메밀의 효능을 먼저 알아보고 이어서 흑메밀의 활용법과 먹는 법, 그리고 부작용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그럼 먼저 흑메밀의 효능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첫 번째로 흑메밀의 효능은 혈관에 관련된 질환 개선에 좋습니다. 어르신 여러분, 영상 제작자가 앞에서 말씀드린 것처럼 일반 메밀보다 루틴 성분이 74배나 많이 들어있다고 했잖아요. 루틴이 혈관 내부에서 혈액이 굳어져 혈류 흐름을 저해하는 혈전의 생성 억제에 뛰어난 효과를 가지고 있을 뿐만 아니라 탁월한 항산화 물질로 활성산소를 무력화시켜 혈관 내벽을 보호하는 데도 아주 좋은 효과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인체에 해로운 콜레스테롤을 배출하여 혈액순환을 원활하게 해주어 동맥경화나 고혈압과 같은 혈관 질환을 개선하는 데 많은 도움이 되지요. 두 번째로 흑메밀의 효능은 당뇨를 개선해 줍니다. 어르신 여러분, 영상 제작자가 앞에서 언급한 것처럼 흑메밀 속 루틴 성분은 췌장의 열을 내리고 영양소를 천천히 흡수시키는 작용에 관여해 인슐린의 분비 조절에 뛰어난 효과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당뇨 예방을 돕는 효과가 뛰어나지요. 이와 관련된 연구 사례를 하나 소개해 드릴까요? 한 연구에서 당뇨가 있는 비만 쥐에게 흑메밀 싹 추출물을 2주 정도 먹게 한 결과 혈당이 대조군에 비해 76% 정도가 낮아졌다고 합니다. 영상 제작자는 이 실험 결과를 보면 흑메밀의 당뇨 개선 효과가 대단하다고 봅니다. 세 번째로 흑메밀의 효능은 뼈 건강에 좋습니다. 어르신 여러분, 나이 드시어 어르신들을 괴롭히는 질병 중 하나가 골다공증이지요. 흑메밀에는 칼슘이 풍부하게 들어있어서 골다공증 예방에도 아주 좋습니다. 네 번째로는 흑메밀의 효능은 간 기능 개선 효과에 효과적입니다.
어르신 여러분, 왜 흑메밀이 간기능 회복에 효과적인지 아십니까? 흑메밀에 함유되어 있는 플라보노이드 성분과 코린 성분은 간기능 회복에 효과적이기 때문이지요. 그래서 전문가들은 흑메밀차를 술을 마시기 전이나 마신 후에 드시면 알코올 해독과 피로해진 간 기능을 회복하는 데 도움이 된다고 합니다. 다섯 번째로 흑메밀의 효능은 피부 미용 효능이 있습니다. 어르신 여러분, 흑메밀에는 풍부한 아미노산과 비타민, 식이섬유가 함유되어 있어 피부를 부드럽게 해주어 피부 미용에도 좋은 효과를 얻을 수 있다고 합니다. 그 외의 효능에도 흑메밀은 일반 메밀에 비해 양질의 단백질을 포함하고 단백질을 구성하는 주요 아미노산 중 하나인 라이신 함량이 높기 때문에 근육 형성 등에도 좋은 효능을 가지고 있다고 합니다. 지금까지 말씀드린 내용이 흑메밀의 효능입니다. 특히 영상 제작자는 흑메밀은 루틴 함량이 많아 혈관 질환과 혈당 저하에 강력한 효능이 있는 것으로 확신합니다. 다음은 흑메밀을 꾸준히 섭취하는 방법을 말씀드리겠습니다. 먼저 흑메밀 밥을 지어 드시는 것입니다. 흑메밀 밥을 짓는 방법을 말씀드리겠습니다. 먼저 재료는 쌀, 흑메밀, 물 적정량입니다. 밥 짓는 방법은 먼저 쌀과 흑메밀의 비율을 8대2로 깨끗이 씻어 두세 시간 이상 충분히 물에 불립니다. 그리고 불린 쌀과 흑메밀을 섞은 후에 물을 부어 밥을 짓습니다. 밥을 지을 때 센 불로 끓이다가 밥물이 올라오면 잘 섞어준 후 약한 불로 뜸을 들이면 됩니다. 어떠세요? 어르신 여러분, 흑메밀 밥 짓는 방법이 복잡하지 않지요? 아주 간단하잖아요. 영상 제작자는 흑메밀을 꾸준히 장기적으로 드시는 방법은 이처럼 매일 밥 지을 때 흑메밀 밥을 지어 드시는 방법이 가장 좋다고 봅니다. 어르신들은 어떻습니까? 이에 동의하십니까? 또 하나 꾸준히 장기적으로 드시는 방법은 흑메밀 차를 만들어 드시는 것입니다. 그럼 흑메밀 차를 만들어 드시는 방법을 말씀드릴까요?
재료는 물 2리터, 흑메밀 30g입니다. 만드는 방법은 다음과 같습니다. 먼저 흑메밀을 깨끗이 씻어 물기를 제거합니다. 그리고 흑메밀을 씻고 볶는 것을 3번 반복합니다. 찌고 볶는 것을 3번 반복하는 이유는 껍질의 독성을 없애기 위해 쪄준 후 볶는 과정을 이처럼 거쳐야 합니다. 그리고 흑메밀에 물을 넣어 끓입니다. 물이 끓으면 약불로 바꿔 30분 정도 끓이면 됩니다. 이렇게 만든 흑메밀차를 물 대용으로 수시로 복용해 드시면 아주 좋습니다. 드실 때 흑메밀을 거르지 않고 드셔도 구수하니 좋습니다. 이 외에도 볶은 메밀 강정을 만들어 드신다거나 메밀 부침을 만들어 드신다거나 또는 메밀 전병을 만들어 드시는 방법도 있습니다. 그러나 이런 방법은 꾸준히 장기적으로 드시는 것은 좀 어렵다고 봅니다. 그래서 흑메밀 밥을 지어 드시는 것을 영상 제작자는 권장합니다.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다음은 끝으로 흑메밀의 부작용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어르신 여러분, 흑메밀을 드실 때 이런 부작용을 주의하셔야 합니다. 흑메밀은 성질이 차갑기 때문에 많이 섭취할 경우 복통을 일으킬 수 있다고 합니다. 따라서 적정량을 섭취하는 것이 좋고요. 그리고 돼지고기나 양고기와 같이 섭취할 경우 머리카락이 빠질 수 있다고 하니 피하시는 것이 좋겠습니다. 그리고 흑메밀은 성질이 찬 약재이기 때문에 속이 냉하고 잦은 설사나 복통을 느끼는 사람은 장기 복용하는 것이 좋지 않다고 합니다. 지금까지 흑메밀의 효능과 섭취 방법, 부작용에 대해서 말씀드렸습니다. 영상 제작자는 어르신들 중에 혈압이 높다거나 당뇨로 어려움을 겪고 계시는 분들이라면 흑메밀 밥을 지어 드시라고 당부드리고 싶습니다. 영상 제작자는 많은 효과를 볼 수 있으리라고 확신합니다. 오늘은 매일 짓는 밥에 이것 넣어 꾸준히 드시면 고혈압, 뇌졸중, 당뇨 걱정 없습니다 라는 주제를 가지고 말씀드렸습니다. 끝으로 오늘 내용을 정리한 영상을 보면서 마치겠습니다. 오늘 내용이 공감되시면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세요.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좋은 날 되세요.